케이비에스 공채 이십이 기 피디로 입사하셔서 예능 프로그램 우리 개그 콘서트, 저 때만 해도 진짜 너무 빼놓지 않고 항상 본방사수할 정도로, 그리고 녹화까지 해가면서 열심히 봤던 프로입니다. 개그 콘서트의 황금기를 이끌고요. 일박 이일 시즌 쓰리를 육 년간 이끌며 드라마 프로듀서까지 성공시킨 서수민 프로듀서님이 들려주는 인생 이야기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수민 피디라고 합니다. 어, 되게 어색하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러면 어떤 이야기를 준비하셨을까요?
아, 네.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컨텐츠를 만드는 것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이 특강의 시-, 주요 시청층이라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저도 사실은 뭐 이십 몇 년간 컨텐츠라는 걸 만들어 왔지만 아직도 헤매고 있는 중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쭉 만들어 오면서 여러분께 이제 어떤 컨텐츠를, 그 중에서도 특히 예능, 그리고 그 중에서 특히 남을 웃기게 만드는 컨텐츠를 어떻게 하면 웃길 수 있을까에 대한 노하우까지는 아니고요. 저의 경험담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께 조금의, 어, 의미를 줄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드린 대로 강의 제목을 정하면서 굉장히 걱정을 했어요.
네, 굉장히
여기 바로 앞장에 해당하는 게 제 사실 제목이었는데, 일단은 부제에 해당하는 걸로 잡는다면 혼자 잘하는 것과 함께 잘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주로 하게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여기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를 보고 계시는 여러 유튜버 시청자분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야 중에 하나가 요즘은 컨텐츠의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나도 컨텐츠를 만들고 누구나도 컨텐츠가 되어야 하는 어떤 강박 속에 있을 만큼 음식도 컨텐츠고 사실 뭐 여행지도 컨텐츠고 전부 다가 컨텐츠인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런 컨텐츠 시대에 나는 과연 그러면 어떤 컨텐츠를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출발선상에 계시다고 생각을 해요. 마찬가지로 사실 저도 예능 피디로 오래 공중파에서 일을 했고 지금 또 다른 드라마를 만들고 또 다른 예능을 만들고 있다고는 하지만 그 속에서도 저도 사실 컨텐츠를 어떤 걸 만들어야 할까가 늘 고민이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과 함께 그냥 같이 얘기를 해나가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제가 제일 먼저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나는 어떤 컨텐츠를 만들 것인가 라는 질문을 가지고 여기에 앉아 계시다면, 어, 그렇다면 한번 이 생각도 같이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이 혹시 만들고 있는 또는 만드는 컨텐츠를 보는 사람이 있다면 한 명이든 천 명이든 만 명이든 내지는 몇백 명이든 그 사람들은 여러분이 만든 컨텐츠를 왜 볼까요? 내지는 지금 여러분이 지금 접할 수 있는 컨텐츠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옛날 얘기하면 꼰대가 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옛날 사람이니까. 옛날 사람으로서 얘기하면은 사실 컨텐츠를 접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거는 굉장히 한정적이었고 채널도 한정적이었죠. 예, 플랫폼도 한정적이었고 그리고 편성이라는 그 어떤 그 제약이 있었죠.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아홉 시엔 뉴스를 봐야 했고, 그죠? 열 시에는 드라마를 보는 시간이고 열한 시에 예능을 보는 시간이고 이렇게 이제 공중파라는 어떤 거대 플랫폼에 의해서 여러분이 그 메인 컨텐츠를 접하게 되었던 시기가 불과 오 년 전일까요? 오 년 전만 해도 여러분은 편성에 맞춰서 아, 지금은 드라마 보는 시간, 아, 지금은 뉴스 보는 시간에 의해서 움직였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여러분이 보고자 하는 컨텐츠는 그냥 원하면 언제든지 오티티와 유튜브와 여러 가지 여러분의 시간과 라이프스타일에 맞춰서 접할 수 있고 볼 수 있는 시대가 됐잖아요. 자, 그러면 그런 시대의 컨텐츠 창작자로서 여러분께서 이제 컨텐츠를 기획하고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거, 늘 그 생각을 하죠. 나는 뭘 만들고 싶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뭘 만들고 싶어서 그 좋은 직장 때려치고 나와서 이 바닥에서 이러고 있지? 라는 생각을 저도 해요. 자, 여러분도 똑같을 거예요. 나는 뭘 만들고 싶지? 뭘 만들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뭘 만들어야 인기를 얻을 수 있을까? 뭘 만들어야 사람들에게 재미를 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자, 그 생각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이걸 왜 볼까? 내가 만든 걸 왜 볼까? 이겠죠. 의외로 컨텐츠를 만드는 여러 사람들 중에 이걸 까먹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다 보면 저 같은 경우도, 아이고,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오래 관성적으로 일을 하다 보면 내가 이거 만들어. 내가 이걸 만들었어. 내가 드디어 하고 싶었던 역작을 이십 몇 년 만에 케이비에스에 있느라고 공중파에서 그 부장님들, 국장님들 막 따다다다 하는 막 맨날 반대에 부딪혀서 못했던 걸 드디어 이제 내가 만들었어 보다 더 중요한 걸 까먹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뭐? 이걸 왜 볼까? 지금 이거를 틀고 보는, 지금 이 순간에 저를 보는 여러분들의 시선 속에서도 계속 고민인 거예요. 나를 왜 보러 오셨을까? 그거를 생각하지 못하는 창작자는 굉장히 수렁에 빠지기 쉽습니다. 제가 저도 역시 그랬던 적이 많았던 것처럼요. 어떤 순간에 어떤 포인트에서 어떤 내용을 사람들이 왜 볼까? 그 귀한 시간을 할애해서 너무나 많은 선택지 안에서 내 거를 왜 볼까? 가족이라서 일단은 처음에 가족들이 보죠.
네가 뭐 하느라고 싸돌아다니는지 한번 보자. 이런 의미에서 봅니다. 이런 이딴 거 이런 거 많이 저도 욕 먹었었어요. 초창기 이런 거 만들려고 집에 뭐 이런 욕도 먹을 거고, 어, 자식들에게, 저도 딸이 두 명이 있는데 자식들에게 늘 보여주죠. 내가 이거 만드느라고 너네한테 이제 신경 써야 할 육아를 좀 등한시했었다 보여주면 이제 약간 혀를 차죠. 뭐 두 번째 것도 봐줘야 돼? 뭐 이런 표정으로 보더라고요. 이번에 가우스 전자도 제가 이제 약간 그, 그 영상 이제 편집 덜 된 영상을 첫 번째 딸한테 보여줬는데 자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음, 더 재밌으실 겁니다, 여러분. <laughs> 하지만 거기서 더 가공을 해서 음악도 깔고 훨씬 더 재밌으실 겁니다. 우리 딸은 좀 뭐 시선이 높을 수가 있죠. 아무튼 그런 식의 이제 여러분이 보여줄 대상자를 생각하면서 컨텐츠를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다행히 지금의 컨텐츠 환경은 어떤 일기든 색깔만 있고 캐릭터만 확실하면 봅니다. 골 때리든 웃기든 힘 같던 한심하던 아니면 너무 똑똑하던 한 가지 포인트만 있으면 돼요. 그게 여러분들의 캐릭터가 될 거예요. 그걸 잡으셔야 됩니다.
자, 우리 서수민 프로듀서님은 어디에서 영감을 좀 그냥 얻는 거 아니고요. 많이 얻으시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엽게.
어, 영감은요.
네.
어, 저도 이제 요, 요즘 영감을 못 받아서 고민인데, 영감은 곧 의지에 해당하는 부분인 것 같거든요. 저, 저 정도 나이가 되다 보니까, 죄송합니다. 여기 역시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이 계시면. 근데 어, 웃기고 싶어, 재밌는 걸 하고 싶어 라는 의지가 안 생기면 영감도 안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의지를 얻게 되는 건 저는 저희 아이들입니다.
음.
그래서 이 애들 두 딸이 한 명이 대학생, 한 명이 고등학생인데 얘네들이 뭘 보고 웃는지를 보면서 질투를 해요. 절대 제가 만든 콘텐츠를 보고 웃지 않습니다. 요즘에.
오.
어, 요즘에 제 첫 번째 딸이 빠져있는 캐릭터는 빠더너스 캐릭터에 빠져있어서 빠더너스에 해당하는 굿즈도 다 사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내 딸을 웃길 수 있어야겠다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원래 가족이 좀 더 냉철하잖아요, 그죠? 네, 가족이, 가족이 인정해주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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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오늘 굉장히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또 귀한 이야기 많이 나눠주셨는데요. 오늘 굉장히 재밌었죠? 그죠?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피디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